자, 안녕하세요, 곰팅입니다. 어, 이번 차량은 아반떼 엠디, 어, 아반떼 엠디입니다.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설치해 볼 건데,
올인원 구입하실 때 도움이 되고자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어, 먼저 A 타입입니다. 어, 십일 년에서 십삼 년식인데 송풍구가 이렇게 아래에 붙어 있습니다. 아래에 붙어 있고 볼트 고정 부분이 위쪽이 가로로 두 군데예요. 하나는 볼트고 하나는, 어, 고정부를 조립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중간에는 볼, 에, 구멍이 하나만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B 타입입니다. 어, 연식은 똑같은데 마감재가 약간 다릅니다. 이렇게 세로로 구멍이 두 개가 있고 이렇게 나와서 구멍이 두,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송풍구가, 어, 밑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어, 이 내려와 있는 마감재가 두 가지 타입이 존재해서 한번 뜯어보시고, 어, 보고 마감재 타입을 보고 구매하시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요 송풍구 부분을 요렇게 이어져 있는 요 부분을 그러니까, 어, 헤라로 살짝 분해하시면 이 부분이 보일 텐데 요거를 잘 보고 구매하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C 타입입니다. C 타입은, 어, 구분하기가 가장 쉽습니다. 십사 년에서 마지막, 어, 후기형인데, 어, 송풍구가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구멍이 한 개, 여기 대각선으로 두 개, 여기 두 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어, 구분하셔 가지고 구매하셔야 낭패를 보지 않으실 것 같아요. 어, 따라서 구매하실 분은, 어, 마감재 타입에 유의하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차제 내비도 없고, 어, 후방 카메라도 없고, 그래서 오늘 후방 카메라하고, 어, 안드로이드 올인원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후방 카메라부터 설치해 볼게요. 자, 뒤에 요 커버는, 어, 요 뒤에 볼트 같은 거 이렇게 제껴 가지고 그냥 뽑으면 다 뽑힙니다. 일단 요거를 다 뽑고, 어, 요거를 벗기겠습니다. 자, 이렇게 커버 내리시고, 자, 후방 카메라 자리가 있습니다. 그 안에 안쪽에서 눌러 가지고, 자, 카메라 커버가 있으니까, 아, 여기를 안쪽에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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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군데를 눌러서, 어, 밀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멍 내 가지고 카메라 달고 선 이렇게 내 가지고 안쪽에서, 어, 정리까지 해볼게요. 드릴 가지고 구멍 내 가지고, 어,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양면 테이프 두 개 하나 넣어주고, 어, 볼트로 쪼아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구멍 뚫어서, 어, 볼트까지 쪼아주고, 여기는, 어, 테이프를 하나 살짝 감아 가지고 마감을 해주세요. 어, 이쪽으로 먼지나 오염물들이 많이 들어가서, 어, 후방 카메라 렌즈를 좀 뿌옇게 하는 원인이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요걸 하나 감아 주시고, 예, 렌즈는 벗기고, 자, 바깥에서 선을 넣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에 요거는 선을 정리를 해줄게요. 자, 이 카메라는 아이소라 거 어, 에이에이치디 카메라인데 여기 선이 세 개 있습니다. 흰색, 초록색, 파란색이 있는데 초록색을 자르면은 주차 라인을 제거할 수 있고, 흰색을 자르면 상하 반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란색을 자르면, 아, 청색선을 자르면 아날로그, 어, 에이에이치디 전환인데, 어, 뭘로 돼, 처음에 뭘로 돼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뭐 에이에이치디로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청색선을 자르면, 어, 에이에이치디로 되는 것 같아요. 예, 일단 나중에 해보고 화질을 보고 청색선을 자를 건지 아니면 놔둘 건지 그대로 할 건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블 타이로 정리 좀 해주고 여기 선을 좀 남겼어요. 여기서 정리할 수 있게 혹시라도. 그 다음에 여기까지 내려서, 자, 이제, 어, 후진등 선에, 어, 플러스 마이너스 요 선을, 전원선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반떼, 어, 엠디는, 어, 여기 보시면 요 선, 요 등이, 어, 후진등이네요. 그러니까 분홍색, 요 주황색이 아니고 분홍색이 후진등, 어, 플러스고 마이너스입니다. 요 두 개 선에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선을 여기도 좀 정리해 줬고, 요 선을 이제 앞으로, 어, 트렁크 안쪽을 통해서 가지고 저 안쪽을 통해서, 어, 보내주겠습니다. 이 열에서 옷걸이를 찔러 가지고 요 선을 보내놨는데 여기에 걸어 가지고, 어, 이 열 쪽으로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천정 쪽으로 해서 요 안에 넣어 가지고, 어, 앞쪽으로 내비 쪽까지 요 선을 보내주도록 할게요. 자, A 필러 빼고, 어, 옆 사이드 트림 뺐습니다. 아, 선을, 자, 이게 후방 카메라 선인데 이까지 가지고 왔어요. 여기 안으로 넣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에어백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져왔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밑으로 넣어 가지고, 어, 내비 쪽으로, 오디오 쪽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선은, 어, 여기까지 가져왔고, 예, 후방 카메라 선입니다. 여기까지 가져왔습니다. 자, 요거는 전원선인데 이건 무시하셔도 됩니다. 그냥 놔두셔도 되고, 어, 전원은 아까 뒤에 후진등 그쪽에 물린 게, 어, 전원, 어, 카메라 전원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리고 그 카메라 전원에 물린 게 여기까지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이 선을, 어, 안드로이드 올인원의 그 후진 인식선, 그 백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연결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어, 오디오 쪽 이제 분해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밑에서부터 하나씩 이렇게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 다음 볼트 풀어주겠습니다. 자, 이 아반떼 엠디는 어, 센터 fascia 모양이 세 가지예요. 근데 어, 초기형은 요쪽에, 그러니까 요쪽에 송풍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기형도 요쪽에 송풍구가 있고, 근데 중기형하고 초기형하고 마감재가 달라요. 그리고 마지막 후기형, 후기형은 송풍, 어, 후기형은 어, 송풍구가 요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근데 또 마감재가 요거 다릅니다. 안드로이드 올인원 구입하실 때 마감재를 잘 보고 자, 사셔야 돼요. 세 가지가 다 다르기 때문에. 자, 요렇게 분해되고 시계를, 아이고, 아우 빡세 씨. 자, 요건 좀 자세가 안 나오네요. 이렇게 오디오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오디오가 나왔습니다. 자, 먼저 메인선을 꼽아줄게요. 메인선이 잘 들어가겠죠? 자, 자, 지피에스하고 알지비 뭐 이런 거 깔아줄게요. 마이크는 안 씁니다. 마이크는 원래 있던 거 쓰겠습니다. 그다음에 포지 안테나, 포지 안테나는 안쪽에 안쪽에 붙여 놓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선도 이쪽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 정리해서 꼽을 수 있게 만들어 줄게요.
자, 아까 백선, 요 백이라고 돼 있죠. 백. 요 선에 어, 후방 카메라 선 요거 여기 달린 선 요거를 연결해 줘야 후진할 때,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올인원 화면이 후진으로 전환됩니다. 요거를 안 하시면 화면 자체가 전환이 안 됩니다. 자, 한 번씩 요거 감아 주겠습니다. 자, 올인원 구성품에 요게 있는데, 이게 이제 후방 카메라를 이제 사제 후방 카메라를 안드로이드 올인원에 연결시켜 줄 수 있게 하는 젠더입니다. 요거를 여기 끼워 가지고 이렇게 끼우고, 요 부분이 이제 안드로이드 올인원에 꼽히는 거죠. 자, 빠지지 않게 테이프로 한번 감아 줄게요. 자, 이렇게 꼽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알씨에이 선 자리 잡아 주시고, 어, 얘는 뒤로 넘겨서 다시막 쪽으로 넘기겠습니다. 그리고 마이크선 해줬죠. 마이크선 연결해주고, 이거는 팬선이고. 자, 이렇게. 자, 마지막 지피에스, 지피에스 이쪽으로 해가지고 대시보드 위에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피에스 선도 가져왔습니다. 이쪽에 해가지고 저기 있습니다. 이렇게 밑으로 한 번 더 뜯었어요. <laughs> 그래서 자, 가져왔고, 이제 어, 가조립 해가지고 후방 카메라하고 뭐 좀 테스트 해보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이, 얘네들이 보내줘서 조립해 줄 때 앞에 필름을 안 떼고 안에 이렇게 넣어줬어요. 그래서 조립하기 전에 필름을 좀 이렇게 깨끗하죠. 예, 필름을 떼주시고 조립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피에스 선, 포지선, 알씨에이 선, 후방 카메라 선, 메인선, 순정 유에스비 선, 다음에 팬선. 아, 시계를 옮겨야 되네요. 아, 시계를 옮겨야 되네. 시계하고 요거 옮겨 달겠습니다. 자, 다시.
자, 마감재는 잘 딱 맞는 것 같네요. 자, 시동 걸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들어오고, 자, 핸들 리모컨 먹네요. 소리 나고, 후방 카메라. 자, 후진이 되네요. 자, 일단 어, 여기까지 됐으니까 어, 후방 카메라를 어, 아무래도 이 화질은 어, 에이에이치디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에이치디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에이에이치하고 에이에이치디하고 아닌가 하고 한번 확인하시라고 어, 아닌 사양 어, 이렇게 한번 화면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바꾸고 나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청색선 요겁니다. 이걸 자르면 에이에이치디가 됩니다. 자, 보세요. 어, 화질이 확실히 어, 좀 깨끗한 것 같죠? 예. 붉고 막 이런 거 없이 좀 깨끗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요게 에이에이치디입니다.
자, 그러면 요거 어, 커버 덮어서 어, 마무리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했습니다. 아, 자, 아하, 시계 연결 안 했다. 아, 참, 시계를 연결 안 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어, 아반떼 엠디 제일 후기형입니다. 어, 안드로이드 올인원 장착해 봤습니다. 어, 따라해 보실 분은 어, 따라 한번 따라해 보시고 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제가 업체가 아닙니다. 아, 그래서 뭐 여러분들 궁금한 점 있거나 어, 알고 싶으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뭐 이런 걸로 어, 연락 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알려드립니다. <laughs> 영업 비밀 같은 거 없습니다. 제가 업체가 아니기 때문에. 자, 아, 그러면 어, 오늘 여기까지 해봤습니다. 자, 아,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